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한우 기자입니다. 금융감독원이 갑자기 27일 날, 지난 27일 설레 보험협회 보험설계사 등록정보 안내라고 하면서요. 이 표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런 표를 보내왔습니다. 수수료 공공계약 설계사 수수료 공개 양식. 그래도 보면 이제 선급, 선지급 수수료, 유지관리 수수료를 금액을 표기하고 비율로, 납입보험료 대비율로 표현하는 양식이 있죠. 지금까지는 그냥 밑에 비율만 있었죠. 그리고 합계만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선지급과 유지관리로 나눠놔가지고 금액과 율을 표기하는 쪽으로 지금 양식이 와가지고 의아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31일 날 보험금융감독원 주최 설명회를 갔다가 이 양식을 그 보험 금융감독원 그 제도과장께서 이거를 다시 설명하는 걸 봤어요. 근데 이 양식하고 동일합니다. 이 동일하는데 이 동일한 양식을 설계사 등록정보 안내 양식이라는 이름하에 넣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 보다 보면 두 가지 의문점이 생깁니다. 왜 그러냐면 등록정보에 고객한테 어떤 상품을 설명도 하지 않았는데 내 그냥 등록정보를 보여주는 차원에서 이 수수료가 나올 수 있느냐는 의문점이 있죠. 왜? 수수료는 고객이 상품을 선택한 이후에 확정된 다음에 수수료가 나오는 거지, 뜬금없이 그냥 비교 설명 단계에서 이게 나올 수가 없는 거거든요. 이게 그러다 보니 이제 이게 제출하는 시점을 가지고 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확정적이진 않지만 이거는 상품이 확정된 다음에 보험 설계사가 고객한테 주는 걸로 지금 도장에 주고 사인을 받는 구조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프로세스가 지금 딱 들어가면 고객이 원하는 거 있지만 500인 이상은 A, B, C 세 개의 유사 상품을 비교해서 지금 고객한테 설명해 주죠. 근데 설명할 때 그 보험 설계사는 자기의 신분을 소개해서 소속과 이름을 하면서 어차피 그 비교 안내 꼭대기에 자기가 뽑은 비교 안내 꼭대기에 자기 소속이 명기가 돼 있고 신분증을 보여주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보고 해서 고객이 상품과 급부를 선택한 특약을 세팅해서 판매한 게 확정되면 나중에 이제 수수료 구조가 찍히게 되는 것을 해서 그 내용을 고객이 사인하는 구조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지금 문제는 지금 이 안이 이 지금 말하는 게요. 이것 말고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상품이. 지금 공개에 나오면서 금감원이 세 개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상품 수수료 안내표. 자, 지금 상품 수수료 안내표는 이게 이제 동일한 상품을 회사 A 채널, GA 채널, TM 채널, 방카 채널 이렇게 전속 채널 이런 데 파는 똑같이 파는 데가 있어요. 동일 상품을. 그거를 수수료가 얼마 들어가는 걸 비교하는 양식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500인 이상 비교 상품 수수료 비교표 A, B, C 이 세 개를 만약에 이 표가 A 회사, B 회사, C 회사라고 생각하면 되죠. 이런 비교표. 그 다음에 이제 뜬금없이 27일 나온 설계사 등록 안내표 이 세 가지가 나왔는데 지금 관심사는 500인 이상 비교 상품 안내 수수료 안내표가 등록 안내 이 표하고 대체되는 자가 최대 관건입니다. 지금 저희가 확인을 지금 절차를 해서 기사로 나갈 건데요. 이 부분은 별도로 확인해 드리는데 일단 어쨌든 지금 금감원이 최신에 들고 나온 거는 지금 요 버전입니다. 요 버전. 그럼 상품을 만약에 암 주요 치료비 했다면 주요 치료비의 선지급 비용 이게 딱 표시는 금액까지 나타난 거죠. 예를 들어서 5만 원이면 5만 원에 800% 되면 바로 40만 원 이렇게 찍히는 거예요. 이게 다행히 이거는 없어요. 다행히 이거를 얼마 준다는 얘기가 없어요. 다행인데 이렇게 표상으로 돼 있는 거예요. 문제는 지금 이게 그냥 단순히 납입보험료 대비 율로만 보면 납입기간이 대부분 20년 이상이니까 율로는 크게 높지 않아요. 근데 이제 이게 금액으로 보게 되면 이제 입장이 다른 겁니다. 금액으로 표현되면 만 원짜리 파는데 예를 들어서 20만 원 받는다. 이런 얘기가 되면 고객은 야, 이거 하나 팔고 20만 원 받아가? 이런 얘기가 흘러버리거든요. 그러면 너 20만 원 받으니까 나 좀 더 줘. 뭐 이게 뭐 딱히 해준 것도 없는데 20만 원을 받아가? 이런 일이 벌어진다는 얘기예요. 지금 제이업계도 이게 지금 문제는 이 부분은 금액, 율은 그러다 치더라도 금액은 절대적으로 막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이 금액이 어다르고 아다른 것처럼 말이 다르니까 이 부분은 지금 원래 얘기된 것처럼 납입보험료 대비 율로 표현하는 게 맞다 이거죠. 왜 금액이 왠지 곡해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금액이 약간 그런 뭐가 주는 임팩트 효과가 있잖아요. 선입견을 만들어서 또 다른 불건전 영업을 양산할 수 있다는 게 이제 업계 지적인데 그 말이 맞다고 봅니다. 분명히 이 부분을 보시고 지금 금감원이 지금 이 세 개 안 중에 비교 상품 수수료 정보와 이게 만약에 교체되는 것은 좋은데 이게 또 금액까지 이걸로 교체되는 건 그나마 괜찮아요. 왜냐면 한 정해진 상품에 대해서 얼마 번다는 얘기가 되는 건 좋은데, 근데 버는 건 좋은데 금액까지 표현하는 건 또 너무 심하다 마음 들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너무 많은 수수료를 위해도 공개되는 항목이 너무 중복적이 많다. 이 부분 감안하셔서 금감원이나 금융당국도 약간 그 공개 범위를 영업하는 부분도 고려하셔서 조금 감안해 주셨으면 하고요. 또 불건전 영업을 조장할 수 있는 금액 표기는 좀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설계사는 영업도 힘든데 이제 고객 만나가지고 이 상품 얼마 팔면 얼마 번다는 얘기까지 나눠야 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일단 참 갈수록 영업하기 어려운 시절입니다. 일단 금감원이 업계의 의견을 듣고 조금 유연적인 자세로 나타나 설계사 수수료 공개에서 전향적인 모습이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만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